동굴 안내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음, 이런 식으로. 아, 원숭이가 털을 고르고 있군요. 아이고, 귀엽네, 요거는.
Hello. Monkey.
아이고, 동굴 내려가려면은 굉장히 좁은 구를 이렇게 내려가야 되네요. 자, 동굴에 내려왔습니다. 아, 동굴과 조금 다르게 종유석이 이렇게 발달되어 있군요. 특이한 지형입니다. 동굴 안에도 이렇게 불상을 모셔놨군요. 화려합니다. 어, 엄청 내려왔네. 지금 지하 한 삼십 층 정도 내려왔습니다. 아, 종유석이 엄청 발달되어 있고 저 안쪽에 부처님이 모셔져 있으면서 이 아래는 신도들이 지금 현재 염불을 하고 있군요. 여기는 와불이 있습니다. 무앙온 cave 동굴의 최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야, 치앙마이 여행의 하이라이트 같습니다. 야, 최정상입니다. 정상에서 보니까 쌍카뺑 지역 전체를 볼 수 있군요.
여기 이제
원숭이들이 딱 일렬로. 와!
애기들 많다. 원숭이 많아. 너도 있어?
<laughs>